투자 의욕은 당연히 사라집니다. 이건 단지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. 한국 축구에 대한 신뢰가 사라졌다는 뜻입니다. 그런데도 정몽규 회장, 이임생 기술이사, 홍명보 감독, 책임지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. 흥행 문제만 심각한 게 아닙니다. 경기력은 더 심각합니다. 월드컵까지 7개월밖에 남지 않았는데 지금 대표팀은 무엇 하나 제대로 정리된 것이 없습니다. 전술은 뒤죽박죽, 선수 기용은 일관성이 없고 플랜 B는 전혀 보이지 않으며 무엇보다 선수들 사이에서도 혼란이 감지됩니다. 손흥민조차 가나전 후 경기력과 환경적 문제까지 일일이 짚으며 비판할 정도였습니다. 주장이 직접적으로 팀 내부 문제를 말한다는 것은 상황이 매우 심각하다는 뜻입니다. 중원 문제를 보십시오. 황인범이 빠지자마자 대표팀 중원은 그대로 붕괴했습니다. 볼리비아전에서는 김진규 원두재 조합, 가나전에서는 권혁규 엔스